음, 이런 게 많구나.
홍어가 호불호가 많이 있지만 좋은 음식입니다. 선입견 버리시고 드셔보세요. 흑산도 홍탁에서는 저온으로 삭힌다고 합니다.
요거는 홍어 꼬리살이고요. 요거는 홍어 등살, 이거는 홍어 코, 요거는 안 삭힌 홍어 볼살, 요거는 홍어애. 여기 세 가지는 빨간 소금장 살짝 찍어 드시고, 요 두 가지는 기름장 찍어 드세요. 묵은지 이제 홍어 한 점에다가 묵은지 올리시고, 그 다음에 뭐 미나리나 그 다음에 그 마늘 저기 청양 이렇게 뭐 원하시는 대로 기호에 따라서 하나 올리시고, 그 다음에 돼지고기 삼합 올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기호에 따라서 여기 새우젓 살짝 올리시고, 그렇게 해서 세, 세 가지를 한꺼번에 싸서 드시면 됩니다. 네.
일반적으로 알려진 홍어의 효능입니다. 체질 개선 및 위염 예방 효과, 피부 미용에 도움을, 관절 건강, 류마티즘, 골다공증을 개선하는 데 좋은 식품, 감기예방 및 숙취해소에 도움, 단백질 음식이고 저지방 식품으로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.